아니! 아, 아니구나. 탭댄스구나. <laughs> 다른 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거 아니구나. 어, 탭합시다. 따라해봐요. 어, 여자 귀엽다. 근데 비슷한 것 같은데? <laughs> 오케이, 다음이에요. 연속 탭이에요. 내가 아는 그 탭댄스랑은 다르긴 한데. 아, 계속 해야 되는 거 아니구나. 한번 쉬었다 딱이네. 쉬었다 딱, 쉬었다 딱. 점프한 다음에 착지로 탭. 난 계속 눌러야 되는 줄 알았어요. 따, 따. 뭐야 이거. <laughs> 오케이, 라스트예요. 어, 무려 삼 연속 탭이에요. 앞에 거 기억 안 나요. 두 번 하는 것도 있지 않았어 아까? 본방 스타트. 아, 잠깐만요. 연습을 두 번 시켜주는 그런 건 없는 거야? 따따따따따따따. 열심히 원숭이를 발로 차. 따따따. 길이 뭐니? 빨라졌다. 두 번만 뛸 때도 있구나.
오호, 재밌다. 근데 이게 리믹스가 되면은 얼마나 극악이 될지가 걱정된다 이거. <laughs> 잠깐만. 리믹스가 걱정되는 게임입니다. 왜 기린이 인기가 있는 거야? 이 뒷부분은 왜 완전 다르지? 개굴개굴 댄스. 앞에 거 그럼 두 번 하는 건 없는 거야? 어제 되게 잘 골랐나봐요. 어제는 반복이었는데 계속. 이쪽은 완전 새 거네 이제. 연습합시다. 모두 어, 허리를 흔들어요. 허리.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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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실룩실룩. 오케이. 다음이에요. 네 명이 같이 있다는 게 뭔가 불안한데 hi hi hi라고 하면은 따라서 해봐요 라고. 뭘 따라서 해? 이게 탭댄스잖아 완전히. 이게 그 위 버전 탭댄스랑 똑같은데? 아니지? 어, 딱 좋아. 그럼 다음은 이걸 응용해보자. 그만 그만. 하하이라고 하면은 어, 따라해요 라고. 하하이 하하이. 따따 따따. <laughs> 한번 쉬는 게 중요하네. 하하이 한 다음에. 잘하네. 다음 라스트예요. 또 있어. <laughs> 쿠르링하고 턴합시다. 아! 빵, 빵, 빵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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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완벽해. 근데 다 까먹었어. <laughs> 오, 무려 보컬곡. 히히.
た maybe 綺麗になっちゃう。踊れば dancing すこぶる happy day。毎日元気です。ありがとう。イェイイェイ。かわいい lady。
어.
お料理上手。うん、素敵な男性。頼れる存在感。毎日楽しい。ありがとう。
어.
何でも悩む青春は
노래가 안 들어와, 귀에.
するぜメルヘンガール、振り返ることなくどこまでも進もう。踊れ毎日がロケンロール。男子も女性だってフリフリで歌え毎日がロケンロール。これが明るいロケンロール。
이게 퍼펙트 맞추기가 되게 어렵다.
イェイイェイイェイイェイ踊れ毎日がロケンロール。
<laughs> 뭐하니?
男子も女性だってフリフリで
저 여자, 여자 개구리 형제야. 저기 왜 자꾸 우리한테 이런 걸 시키는 거야.
毎日
무난하게 그냥 허리를 흔들게 해주면 될 거 아니야.
これが明るいロケンロール。
빨강이가 우리 주적이다.
イェイThank you very much.
어. 맞죠? 어, 잘했다고 하는데 점수는 좀 빡빡하게 주네요. 네. 어, 밤에까지. 와, 이게 두 번째야 지금? 어, 레슬러다. 아, 근데 나는 이게 어, 한번 이렇게 전부 다 반복하고 그 다음에 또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가는구나. 어, 난 이 위에 한 층이 더 있을 줄 알았는데 더 없을지도 모르겠네. 이렇게 되면은 일곱 개 하면 끝날라나? 리허설 합시다 라고. 뭐뭐뭐입니까? 라고 데스까? 라고 물어보면 A로 대답해주세요. 예.
<laughs> 곤란해하고 있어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은 어, すごいですね 라고 하면은 함께 포즈를 잡아주세요. 음. 예, 안녕하세요.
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
네. 어.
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
<laughs>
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
안 시킨 거 해보기.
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
반박이에요.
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
뭔가 에스고이데스네가 좀 여러 버전이 들어간 것 같은데? <laughs> 마지막 하나 부탁합니다 라고 카메라맨이 가까이 오면은 최고의 포즈. 두 명밖에 없네, 카메라. 여기 봐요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다음에 또 봐요. 해서 이제 본방. 어, 리듬 천국 체육관. 리듬 탄다. 어, 땀 봐. <laughs> 에이. 응? 응. 우와.
ですか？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ですか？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ですか？ですか？ですか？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ですか？ですか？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こっち見て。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こっち見て。はい、こっち見て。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こっち見て。
아.
はい、こっち見て。
아이고.
ですか？ですか？ですか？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ですか？ですか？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こっち見て。こっち見て。こっち見て。こっち見て。
박자를 잘 타면 퍼펙트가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.
여튼 하나하나가 되게 짧아요. 좀 더 길게 해줄 법도 한 것 같은데 좀 아쉽다. 댄스홀. 야, 이번은 거의 어, 레스런 말고는 거의 댄스인데. <laughs> 또 댄스야? 아, 저와 함께 춤추지 않겠어요? 춤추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여자가 말하는 건가? 어, 일단은 목의 회전을 하는 방법입니다. 목의 회전. A로 목을 회전시켜서 다시 한번 A로 회전을 멈춰요. 어, 소리를 잘 듣고 리드미컬하게 돌려요. 그러니까 카멜레온 날라갔나? <laughs> 응? 응? 어, 잠깐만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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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어? 아, 두 번 눌러야 되는구나. 띠용. <laughs> 원펀맨 생각난다. 여튼 어, 잘하시네요. 다음은 턴이에요. A를 세 번 눌러서 몸의 방향을 바꿔요. 이것도 소리를 잘 듣고 리드미컬하게 부탁합니다. 된 거야? 따. 아, 목이 한번 돌아가는구나. 어, 잘하시네요. 다음은 어, 마지막 어, 멋진 포즈예요. B를 꾹 눌러서 저를 돌리고 B를 놓아서 포즈예요. 어. 아, 처음이 좀 어려웠는데.
せーの。
<laughs>
せーの。
따, 따. 음.
せーの。
아!
せーの。せーの。
오호.
せーの。
오호. 훌륭하시군요. 어, 그럼 본방 힘내요. <clears throat> 응?
빠빠. 음. 뭐야, 뭐야. 오. 아, 원래 절도에게 목을 돌리는 건데. 글쎄, 절도? <laughs> 엄청난 스피드인데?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 <laughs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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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저기 이상하잖아. <laughs> 아무리 봐도 이상하잖아. 왜 태클을 안 걸지? 하이레벨. 아무리 봐도 걱정되는 게 저 개구리랑 개구리. 어? 어 아이돌 퍼펙트 챌린지. 이거 해야지. 해봅시다. 연습은 필요 없어.
はいはい。ねえ、歌うわ。嘘よ、あなたに甘えたいけれど恥ずかしいかもね。願い事の注文、ほらむにゃむにゃむにゃ。ずっとこのまま時が止まらぬかもね。こういうのが恋なの、ドキドキドキ。
はい、はい、はい、はい。
しかもね、好き好き好き、昨日よりもかもね。
시카.
はいはいはい。
아, 간단해. 뭐가 전공이에요. <laughs> 박자 맞추는 거? 아, 오랜만에 저 엘포 해보고 싶긴 하다, 갑자기 이걸 보니까.
엘포유가 이런 식인데. 자, 항상 리믹스 하기 전에 뭐 다른 걸 시킨단 말이야. 이거 의도적인 거 아니야? 한번 까먹게 만들라고? 으야. 아, 이거 이쪽이었지. 으야.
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
<laughs> 얘네 뭐야? 저기 사람이 아닌데. 아예.
せーの。テクテクテクですか？
이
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せーの。テケテケテケですか？
됐다.
えー、すごいですね。せーの。
그렇게 어렵진 않네. 근데 아까 개구리를 너무 실패했는데. 하이스코어는 안 나올지도. 나왔네. <laughs> 뭐 이 정도야 뭐. 자, 다 깼다. 이제 엔딩인가?